안녕하십니까. 요즘 너무 바쁜 황희두입니다. 오늘도 나름 충격적인 사실을 전해드리기 위해 바쁜 시간을 짬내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최근 대세가 된 잔나비라는 그룹 다들 아시죠? 복고풍 그룹으로 엄청나게 이슈가 된 그룹 잔나비의 논란이 연이어 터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최근 유영현 씨는 학교폭력 논란이 터지며 탈퇴를 하게 되었고, 거기다가 더 충격적인 것이 바로 보컬 최정훈 씨의 아버지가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이랑 연결이 되어 있다는 사실에다가 심지어 그의 아버지는 최정훈 씨가 직접적으로 사업에 개입했다는 그런 진술을 했다 그래서 엄청나게 뜨거운 논란이 됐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아주 짤막하게 상황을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학의요? 그 성폭행범 박근혜 전 대통령 시절 김학의 법무부 차관이요? 네, 맞습니다. 현재 잔나비의 리더이자 보컬인 최정훈 씨가 아버지 사업과 관련된 거짓 해명으로 연이어 논란이 되고 있는데요. 지난 일 일 오후 에스비에스 뉴스에는 최정훈의 아버지인 최모 씨가 사업의 아들이 경영권을 행사했다고 자료를 공개했습니다. 아버지 최 씨는 지난해 한 개발 사업권을 삼십억 원에 파는 계약을 A사와 체결하고 계약금 삼억 원을 챙겼고, 이후 주주총회를 통해 사업권을 넘기기로 했지만 이를 지키지 않아 사기 혐의로 고소당했다고 하네요. 이후 에스비에스가 입수한 불기소 결정서에는 부인이 주주인 아들 두 명이 반대하도록 설득했고 아들 두 명도 사업권을 넘기는데 반대해 주주총회를 결의하지 못했다 라는 진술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뿐만 아니라 아버지 최 씨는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에게 삼천만 원이 넘는 향응을 제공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은 최 씨 회사가 잔나비 최정훈의 매니저인 첫째 아들이 일 대 주주고 최정훈 씨가 이 대 주주라고 하는데요. 앞서 최정훈 씨는 자신과 형이 아버지 사업을 위해 명의만 빌려줬을 뿐 아무 관계도 없다는 공식 입장을 내놨다고 하는데 아버지의 진술 내용과 제대로 충돌하고 있는 것이죠. 최정훈 씨에 따르면 이천십이 년 아버지의 사업 실패 후 아버지 요청으로 회사 설립에 필요한 명의를 드린 적이 있다고 하고 아들로서 아버지를 도왔을 뿐이라고도 해명해서 많은 팬들이 안타까워했던 적도 있습니다. 이와 반대로 아버지는 아들들의 반대로 주주총회를 하지 못해서 사업권을 넘길 수 없었다고 주장했으니 결국 아들과 아버지 둘 중 하나는 거짓말을 하고 있는 셈인 거죠. 이에 잔나비 팬들도 대중의 신의 자체가 흔들릴 수 있는 중요한 사안이라며 하루빨리 명확한 해명을 요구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현재 인터넷에는 최정훈 씨 지인들의 증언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인성이 좋았다, 거짓 코스프레가 아니다, 그가 그럴 리가 없다, 이런 반응을 보이고 있어 많은 팬들도 너무나 궁금해하는 상황입니다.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아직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하루빨리 진실이 밝혀졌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과연 아버지의 말대로 최정훈 씨가 회사 경영에 직접적으로 관여를 하고 있었는지, 아니면 최정훈 씨의 말대로 아버지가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건지 너무나 궁금하네요. 마지막으로 이러한 내용들은 보통 수면 위로 올라서 그룹에 먹칠한 다음에 진실은 사람들이 관심을 별로 갖지 않는데요. 이게 진실이든 아니든 저는 꾸준히 이 상황을 보면서 여러분들께 계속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
그 미소 위로.